하는데. 여러분, 제가 E, E랑 I랑부터 테스트 여러분들 해서 해볼게요. 여러분들이 문제 내주세요. 첫 번째 거부터 E인지 I인지 했는데. 쉬는 날 사람들을 만난다. 집에서 나만의 시간을 가진다. 집에서 나만의 시간을 가진다. 사람이 많은 곳에 자기소개를 하는 것이 어려운지 쉬운지. 쉽죠? 파티에서 친한 사람한테만 말 걸기, 새로운 사람한테만 말 걸기. 보통 친한 사람들한테 말 걸고. 혼자 있을 때 충전된다. 여러 명과 있을 때 충전된다. 혼자 있을 때 더, 더 충전이 많이 되긴 하는데, 뭐 멤버 형들이나 제일 친한 시, 친구들, 뭐 고등학교 때 친구들은 같이 있어도 그래도 충전이 되죠. 약속 끝내고 집에 귀가할 때 같은 방향 지인이랑 같이 가는 게 좋다. 혼자 가는 게 좋다. 혼자 가는 게 좋아요. 사람 많은 곳에 가면 미치도록 놀고 싶다. 집에 가고 싶다. 집에 가고 싶다. 이제 S 다음에 N. 샤워할 때 무슨 생각해요? 샤워할 때? 샤워할 때 그냥 지루하다. 어우, 지루해. 약간 이런 느낌? 이십사 시간 뒤 죽게 된다면? 뭐 어쩔 수 없지 않을까요? 기다려야겠죠. 멍 때릴 때 무슨 생각해요? 뭐 볼까? 뭐 티비 뭐 볼까? 아무 생각하지 말라고 하면? 딱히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사과를 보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? 그냥 저거 언제 먹지? 뭐 약간 이런 느낌? 비행기 탈 때 무슨 생각해요? 비행기에서 뭐 할까? 뭐 이 생각하는 것 같은데. 뭐, 뭐 볼까? 뭐 다운받아 놓은 거 뭐 볼까? 눈 올 때 무슨 생각해요? 그냥 어, 춥겠다. 나가서 눈을 만지고는 싶지만 귀찮다. 비행기가 흔들릴 때 하는 생각. 밖에 뭐 기류가 안 좋나? 뭐 이런 느낌? F랑 T. 영화 볼 때 옆 사람이 울면 무슨 생각이 드나요? 음, 영화 볼 때 옆 사람이 울어? 그냥 그 장면이 슬펐나 보다. 나 우울해서 머리 잘랐어. 어, 왜, 얼만큼 잘랐어? 왜 우울해? 그럼 왜 우울해져? 보-, 저는 그럴 것 같은데. 너 별로 열심히 하지도 않는 것 같은데 결과가 엄청 좋네. 어, 나 뭐 안 볼 때 열심히 했으니까 결과가 좋겠지. 약간 이런 생각? 나 다쳤어. 나 다쳤어. 왜? 괜찮아? 왜? 나 다쳤어. 어디? 친구랑 싸우고 나서 밥을 먹을 수 있다, 없다? 있, 있다. 나 차 사고 났어. 어떡해?
일단 뭐 괜찮냐 먼저 물어볼 것 같은데요. 어디 아니면은 앞차, 앞차 브랜드가 뭐야? 이렇게 물어봐야 되나? 앞차 브랜드, 앞차가 스포츠카니? 나 우울해서 아이패드 샀어. 이러면 아이패드 뭐? 프로? 미니? 뭐 이런 느낌? 아이패드는 그럼 뭐 다른 대답이 뭐가 있죠? 이게 매정아, 매정아. 아, 힘들어서 아이패드를 샀다고? 힘들어서 아이패드를 샀어? 잘했네, 잘했어. 그걸로, 그걸로 뭐 위로가 됐다면은 자랑 잘 샀네. 약간 이런 느낌? 나 오늘 너무 속상해서 미용실 가서 머리 했어. 잘했어. 전 이유에 대해서는 별로 막 그렇게 궁금하진 않은 것 같은데? 그냥 어 그랬어? 그래, 그렇게 해서 기분 좋아졌으면 다행이지. 약간 이 생각? 나 배탈 났어. 괜찮아? 어떻게 돼? 뭐 먹었는데? 뭐 먹었어? 뭐 날 것 먹었어? 약간 이런 느낌? 자, 마지막 마지막 뭐 제이인 건 제가 말씀드렸지만 계획대로 안 되면 스트레스 받는다? 스트레스는 안 받는 것 같은데. 여행 가면 계획을 어떻게 짜요? 시간 단위로 계획해요. 시간 단위로는 안 해요. 오빠 알람 들으면 바로 일어나야 가능? 바로 이- 보통 일어나죠. 하루를 나노 단위로 나눠 사용하진 않, 않는 것 같은데 그냥 몇 시 정도에는 뭐 하고 몇 시 정도에 뭐 운동하고 몇 시 정도에 씻고 몇 시부터 게임해야지 약간 뭐 이런 느낌? 다음날 무슨 옷 입을지 생각하고 자? 뭐 공항을 간다거나 스케줄 갈 때는 어느 정도는 생각해요. 내일은 뭐 먹고 뭐 하지 생각하시나요? 근데 약간 이거는 좀 그건 있는 것 같아요. 막 다이어트 할 때는 내일 점심엔 꼭 뭘 먹어야지 이 생각을 하는, 하긴 해요. 새로운 과자를 도전하는 편? 늘 먹던 과자를 먹는 편? 새로운 과자도 한 번씩 먹는 것 같은데. 계획에 어긋나면 화나지 않아요? 화나진 않는. 멤버들이 갑자기 만나자고 하면 나간다, 안 나가. 멤버들이면 나가죠. 나와 친구가 나, 나와 놀자 하면 스트레스 받는다, 안 받는다? 스트레스는 안 받는데 안 나가죠. 하루에 약속을 두 개 잡은 친구 화난다, 안 난다? 안 난다. 암튼 이렇게 제 엠비티아이 알아봤고요. 여러분, 하여튼 저는 아이에스티제이 아니에요. 두둥 반전. 여러분, 제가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. 엠비티아이 말씀드릴 테니까 여기 계신 약 천백 분의 분들은 비밀 지키셔야 돼요. 어디 인터넷에 올리시면 안 돼요. 트위터 이런데 공개 뭐 이렇게 해서 올리시면 안 돼요. 저 아이에스에프제이예요. 비밀 유지해주세요. 아, 뭘, 뭐 엄청난 거라고 뭐 비밀 유지까지 그냥 말하셔도 돼요. <laughs>